아무리 겉으로 멀쩡해 보이고 세상 훈훈한 훈남 같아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단번에 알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람은 누구를 만날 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보고 싶은 모습을 그 사람에게서 찾아낸다. 냉정하게 미래를 그릴 수 없는 사람인데도 내가 지금 안정적인 미래를 그릴 수 있는 사람을 원하다 보면 그 사람의 여러 가지 모습 중에서 이 기준에 적합한 모습만 우리가 쳐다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 이 사람이 이런 단점도 있지만 이런 좋은 점들이 있으니까 결국 내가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 이런 자기 최면에 취해서 스스로에게 속아 넘어가기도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무리 미래를 그리려 해도 절대 그럴 수 없는 한 여자에게 절대 만족하지 못하는 남자의 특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어느 선 이상 일상을 공유하지 않는다. 나는 자만추야. 자연스럽게 만나는 걸 추구하냐고? 아니, 자유로운 만남만 추구한다고. 남자든 여자든 한 사람에게 만족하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과 많은 것을 공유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아무리 독립적인 성향의 사람이라도, 아무리 자유로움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도 연인 사이라면 적어도 서로에게 공유하는 그 기본적인 선이라는 것은 있는 법이죠. 일반적으로는 연인이라면 어느 정도 서로의 일상에 개입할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권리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한 사람에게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생각에 공감하지 않습니다. 인생은 전 독고다이로 혼자 가는 거고 연애라는 건 그중에 내가 만족하기 위한 하나의 활동인 거지, 내가 스트레스까지 받아가면서 해야 할 건 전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연락이라던가 데이트라던가 이런 전반적인 연애 생활에서 나를 배려하는 모습을 찾기 힘들어지는 거죠. 실제로 제 주변에 이런 남자가 한 명 있습니다. 하루는 만나는 분이 새벽에 술을 먹고 찾아왔는데 딱 이렇게 얘기하고 문을 열어주지 않았다고 해요. 아니, 집이란 건 가장 개인적인 공간인데 이렇게 무턱대고 찾아오는 건 진짜 예의가 없는 행동인 것 같아. 뭐 이런 기분에 만나봐야 서로 싸우기만 할 거고 오늘도 보고 싶지가 않네. 오늘은 그냥 좀 돌아가줬으면 좋겠어. 음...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보통은 그래도 문은 열어주고 술이 깬 다음에 상대에게 사과를 받고 끝날 문제지만 이런 남자들은 자기 자신의 기준에서 벗어나는 것들을 철저하게 제재를 하는 겁니다. 물론 이건 경우가 좀 과한 경우지만 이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뭔가 자신이 정한 기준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여자가 한다면 거기에 대해서 일절 양보하거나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때부터 남자가 누리고 싶은 자유로움에 제약이 생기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두 번째, 다른 자극에도 취약하다. 아무리 좋은 말로 표현하려 해도 이 남자가 가지고 있는 건 바람기입니다. 바람기는 결국 성적 욕구에 대한 자제력이 부족한 거죠. 그런데 이 성적인 욕구는 본능적인 욕구입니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좋은 차를 타고 싶다, 좋은 집에 살고 싶다, 이런 욕구들은 그 목적을 달성하면 해소가 되는 반면에 성욕, 식욕, 수면욕 같은 본능적인 욕구는 충족이 돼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다시 생기게 됩니다. 우리 모두 이런 욕구가 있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이걸 자제하며 살아가는 거죠. 하지만 이런 남자들은 이런 욕구 자체에 대한 자제력이 부족해요. 아, 나 지금 너무 졸린데. 아, 해야 할 게 있었지. 아, 일단 자고 보자. 와, 이거 지금 나 너무 가지고 싶어. 아, 근데 지금 여차저차? 어, 상황은 되네. 아, 근데 부담스럽긴 한데. 아이, 뭐 인생 한 번 사는 건데 뭐 주세요. 아, 나 다이어트 중인데 이거 너무 맛있겠다. 일단 먹자. 어떻게든 되겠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은 꼭 해야 하는 성향인 사람들이 많습니다. 단순히 이런 남자들이 여자에 대한 욕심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잘 지켜보면 다른 욕구들도 잘 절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잘 지켜보세요. 세 번째, 지배욕이 있다. 한 여자에게 만족하지 못하는 남자들은 여자에 대한 소유욕이 있습니다. 마치 여자를 자신의 수집품, 컬렉션처럼 하나하나 모으고 정복해 나가면서 희열을 느끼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니 여자에 대한 소유욕이 남자의 지배욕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영화 그레이의 오십 가지 그림자에서 나오는 그레이가 여자를 지배하는 성향인 도미넌트적인 기질이 있듯이 영화처럼 노골적이지 않더라도 나는 여자랑 동등한 관계에 있는 거 인정 못해. 아니, 남자가 남자다운 면이 있어야지. 여자한테 기죽어서 쓰나. 이런 소위 말하는 가부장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런 남자들의 모습에 초반에 끌리는 여자들이 많다는 겁니다. 아, 이 남자 진짜 싸가지 바가지인데, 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이 남자한테 왠지 도전 심리가 생기고 더 신경 쓰이게 되네. 처음에는 신경이 쓰인다지만 가면 갈수록 이 남자를 생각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점점 그 남자한테 집착하게 됩니다. 평소에 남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와, 나한테 이렇게 대했던 남자가 없는데 대체 지금 뭐지? 내가 나답지 않게 왜 이러는 거지? 이렇게 자존감이 루팡당하면서도 그 남자한테 벗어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여자분들 주변에 혹시 이런 친구들이 있더라도요, 너무 과한 표현 하지 마세요. 야, 너 미쳤냐? 그 남자한테는 왜 그러는데? 야, 얼굴값 좀 해라. 아니, 너 좋다는 그 오빠도 있고 연하라는 걔도 있고 너 왜 그래? 너 정신병자야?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정작 당사자가 더 마음 심란합니다. 한 여자에게 만족 못하는 남자들이 어떤 남자들인지 이제 좀 아시겠어요? 지나가는 예쁜 남자들만 보면 쳐다보는 그런 남자나 애매하게 여사친들을 관리하는 그런 남자들만 조심할 게 아니라 이렇게 본능적으로 자신의 바람기를 자제 못하는 남자를 조심하세요. 영상을 보고 이런 남자한테 눈물 콧물 다 빼고 휴지 몇 통씩 비우지 않을 준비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연애를 맛있게 요리해드리는 연애 맛집의 연애 셰프 주인장이었습니다.